하나, 둘, 세 칸 가면 되겠죠? 근데 세 칸 가봤자 얘가 삼 점 이구가 돼. 분모는 그럼 세 칸 갔으니까 천이고. 어? 아니잖아. 이러면 안 되잖아. 그럼 한 칸 더 가자. 하나, 둘, 셋, 넷. 그럼 한 칸 더 가면은 삼십이 점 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뭐예요? 백분의 루트 삼십이 점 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십이 점 오 점 칠삼육이니까 영 점 뭐예요? 오 점 칠삼육을 백으로 나니까 영오칠삼육이죠. 근데 영영오칠삼육이라고 했으니까 오 번이 옳지 않다. 정답은 오 번. 시간을 많이 들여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 잘 알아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백팔십 번 같은 거를 사실 해야 되거든. 이백팔십 번. 문제가 뭐야? 주어진 제곱근표를 이용해서 그 값을 구할 수 없는 거, 이런 게 이제 자주 나왔어요. 구할 수 없는 거, 이런 식으로. 어, 한번 해봐. 이거 해보고 숙제를 해보고 안 되면 다음 시간에 풀어주면 되니까 그건 해보고요. 이백팔십이 번 상문제 갈게요. 자, 루트 이 점 사오 얘를 A라고 했고, 루트 이십사 점 오 얘를 B라고 한다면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습니다. 일 번 루트 영 점 영이사오 그랬어요. 자, 몇 칸? 두 칸 가면 되겠죠? 그럼 이 점 사오 되죠? 그러면은 백분의 이 점 사오 이렇게 되겠지, 루트. 그러니까 십분의 루트 이 점 사오예요. 근데 이 루트 이 점 사오를 A라고 하자 그랬으니까 얘는 십분의 A 또는 십분의 일 A 상관없죠? 그럼 뭐야? 영 점 A가 되겠죠. 영 점 A. 영 점 일 에이, 영 점 일 에이, 영 점 일 에이. 그러니까 일 번 틀렸죠? 일 번 영 점 일 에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럼 이 번도 틀렸겠죠? 네, 당연히 틀렸겠지. <laughs> 일 번이 그게 영 점 일 에이인데. 이 번 한번 해봐? 이 번은 뭐 나오는지? 영 점 이사오야. 그럼 얘는 몇 칸? 두 칸 가죠, 역시. 그러면 십분의 루트 이십사 점 오가 되는 거지. 그럼 이십사 점 오가 B니까 얘는 십분의 B죠. 그럼 얘는 뭐예요? 영 점 일 비 그래야죠. 일 비. 두 개가 바뀌었네. 일 번과 이 번이 정답이. 자, 삼 번. 루트 구백팔십입니다.
얘랑 얘랑 전혀 상관없는 것 같지? 어, 근데 해봐. 구백팔십을 소인수분해 해봐. 이사팔, 이구십팔. 이는 사, 이사팔, 이오십. 쫙 이백사십오 나오잖아. 그래서 루트 구백팔십은 이 루트 이백사십오예요. 그러면 얘는 이 루트 이 얼마? 이 점 사오 곱하기 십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이십 루트 이 점 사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루트 이 점 사오가 A니까 얘는 이십 에이, 이십 에이가 되겠죠. 이십 에이. 맞았네. 자, 사 번. 루트 이천사백오십입니다. 얘는 그냥 바로 나오죠? 이십사 점 오가 되겠죠. 곱하기 십. 그러니까 십 루트 이십사 점 오야. 그럼 십 비가 되죠. 십 비. 근데 십 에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맞아. 오 번이 맞았겠네. 이, 사, 오, 공, 공. 자, 얘는 그러면 여기서 뒤에서 와야겠지. 하나, 둘, 세 칸만 가면 안 되고 네 칸 가야죠. 그러면 백 곱하기 루트 이 점 사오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백 에이. 백 에이를 해야 돼. 어, 맞았네. 그래서 정답은 삼, 오. 사모님, 삼, 오. 자, 그 다음 이백팔십삼 번 갑니다. 루트 이는 A, 루트 오는 B일 때 루트 백팔십을 에이비를 이용하여 나타내면, 이것도 가끔 나오는 건데요. 그러면 여러분들 무슨 얘기냐면은 이 백팔십 안에 이랑 오가 들어있다는 얘기야. 이랑 오가 들어있다. 그리고 루트 오를 제곱하면은 b의 제곱이 되기, 되는 거죠. 즉 오라는 숫자는 b의 제곱이라는 얘기죠. 루트 오 제곱이 오니까. 또 마찬가지로 이는 뭐가 되는 거겠어? 이라는 것은 a를 제곱한 거겠지. 아, 그렇다 이라는 거야. 자, 루트 백팔십이에요. 백팔십이라는 것을 또 소인수분해 해보면은 육, 삼, 십팔. 그죠? 구, 이, 십팔. 구, 이, 십팔에다가 어, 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되게나? 그치? 맞지? 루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거 이 나가고 삼도 나가죠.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 우선 이렇게 쓰고 루트 오라고 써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 삼은 얘네 에이비랑 상관이 없으니까 삼은 그대로 놔두고 이라는 놈은 누구야? 루트 이를 제곱한 게 이잖아. 루트 이가 a였으니까 a제곱이죠. 그래서 얘를 a제곱 이렇게 쓰고 루트 오는 그대로 b니까 a제곱 b, 즉 삼 에이제곱 b라고 루트 백팔십을 에이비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다 이거야. 이거 있잖아. A와 B를 이용하여 나타내면 그랬으니까 여기에 에이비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A만 들어가 있거나 B만 들어가 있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이백팔십팔 번 상문제가 있네. 루트 삼이 A고요. 루트 오가 B다. 루트 팔을 에이비를 이용하여 나타내라. 어떤 친구들, 순진한 친구들 어떻게 합니까? 아, 루트 팔? 루트 팔은 루트 삼이랑 루트 오를 더하면 되니까 얘는 A 더하기 B야. 그 정답이 어, 사 번. 음, 틀렸어. 아주 편안하게 틀리죠. 이거 아니잖아요. 루트 삼과 루트 오를 더해서 루트 팔 된다는 것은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했었죠. 그쵸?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팔은 삼 더하기 오는 확실해. 이거는 이렇게 쓸 수 있지. 이거는 괜찮아요. 루트 안에서 더하는 거니까. 팔 맞죠? 그러면 이 삼은 뭘 어떻게 하면 돼? 그렇지. 얘를 제곱하면 삼 되죠. 오도 얘를 제곱하면 오 되죠. 아, 그러니까 삼은 a제곱이고 오는 b제곱이니까 여기 삼 대신에 a제곱을 쓰고 오 대신에 b제곱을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다. 음, 삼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백팔십구 번으로 갈게요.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이제 유리화하는 데지? 어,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꼭 유리수로 바꿔줘라. 그게 유리화라고 했어요. 분모의 유리화. 그러면 루트 오를 똑같은 루트 오를 위아래다 곱해주면은 얘가 유리수로 바뀌죠. 오, 오로. 그래서 오분의 얘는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십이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면 루트 십이죠. 근데 이게 뭐야? 아, A 루트 십이라고? A 루트 십이래요. 그럼 A가 뭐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A는 오분의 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루트 사십팔 분의 오예요. 얘는 어떻게 되냐 이거야. 설마 얘를 유리화한다고 해서 루트 사십팔을 곱해주는 것은 아니겠죠. 숫자가 커지니까. 루트 사십팔을 뭐 해라? 최대한 벗겨내라. 루트 밖으로. 자, 그럼 루트 사십팔은 이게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요. 사 루트 삼입니다. 그러면은 사 루트 삼분의 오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유리화를 하는 게 좋다 이거야. 그럼 여기다 뭘 곱하면 좋겠어요? 루트 삼만 곱하세요. 사 루트 삼을 곱해도 상관은 없지만 숫자가 커지기 때문에 루트 삼만 곱해도 충분하다. 그래서 위아래다가 루트 삼을 곱하니까요. 얘는 사, 삼십이겠죠. 이게 삼이니까 십이분의 오 루트 삼 이렇게 되는데 어, B가 누구냐면 얘가 십이분의 오가 B가 되겠네. B는 십이분의 오. 그래서 루트 에이비 값을 구하라고 그랬죠. 루트 에이비는 뭐예요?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오 지워지고 해서 얘는 육분의 일이네요. 이것도 유리화 이제 해야 됩니다. 여기 유리화를 배웠으니까 이제 유리화 안 하고 분모에 루트를 남겨놓으면 틀리게 돼요. 그럼 루트 육이니까 분모가 똑같이 루트 육을 위아래다가 곱하겠죠? 그래서 육분의 루트 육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백팔십구 번. 자, 넘어갈게요. 넘어가시면 이제 이백구십오 번이 있는데 루트 이십사. 그 루트 구분의 이는 이제 그냥 바로 어떻게 쓸까? 곱하기로 쓰고 루트 이분의 루트 구라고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써도 괜찮죠? 하나로 되어 있던 걸 분리해서 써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반대가 성립이 됐었으니까. 약분을 합시다. 자, 루트 이랑 루트 이 지워지고 루트 칠이랑 여기 루트 이를 지우세요. 또 여기 루트 이랑 여기 루트 이십사를 지우세요. 그럼 루트 십이가 남죠. 그 다음에 또 지울 수 있는 게 있어. 누구? 루트 구를 루트 삼으로 나누면 루트 삼으로 루트 구를 약분하는 거야. 그 루트 십이도 약분하면 루트 사가 되겠지. 루트 삼으로 약분하면. 따라서 남는 게 뭐야? 분모에는 루트 사가 남았는데 얘는 이죠. 여기는 이 루트 삼이 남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이마저 지워지니까 루트 삼이 얘는 정답이 돼가지고요. 사 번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실수 많이 나와요. 여기 단어는. 어, 계산 단어는. 자, 그 다음에 삼백 번.
가에다가 삼백 번입니다. 가에다가 육 루트 이를 곱했더니 뭐가 되었다? 그 네모가 되었다. 는 네모야. 그, 그 네모 나누기 루트 사십오가 뭐다? 사다 이런 얘기죠. 그럼 니네 이 네모를 구하려면 양변에 루트 사십오를 곱하면 네모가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네모는 사에다가 루트 사십오를 곱한대. 루트 사십오는 얼마야? 구, 오, 사십오니까 삼 루트 오지? 그래서 이 네모가 십이 루트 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랑 삼을 곱하죠? 그래서 십이 루트 오. 그러니까 얘가 십이 루트 오가 된 거야. 그러면 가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십이 루트 오를 갖다가 육 루트 이로 이렇게 나누면 가가 나오겠죠? 윤경이 소리 안 들려? 왜 또 갑자기 그래? 긴급, 아, 또 긴급 재난 왔어? 성남시청. 아, 진짜, 예. 사그라들질 않는구만. 자, 육 일은 육, 육, 이, 십입니다. 그럼 얘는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오인데요. 루트 이 유리화 해야죠. 루트 이를 위아래다 똑같이 곱하면은 분모는 이가 되고 여기는 이 루트 십이 되네. 근데 이거 또 지워지지. 그래서 가는 최종적으로 루트 십임을 알 수가 있어요. 루트 십. 자, 그 다음에 삼백일 번 해볼게요. 어, 삼백일 번은 이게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고요. 여에, 여, 이거 넓이가 팔인가요? 어, 왜 영훈이 왜? 어, 왜 그럴까? 계속 나가죠. 앞반까지는, 앞반 애들은 괜찮았었는데. 영훈 괜찮스? 어, 또 나가졌다. 어, 현아 들어왔네. 현아 언제 들어왔어? 영훈이 또 나가졌네.
자, 팔하고 이십칠, 이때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어, 그러면 얘들아, 정사각형의 넓이가 팔이면은 한 변의 길이는 여기다 루트만 씌우면 돼. 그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 변의 길이는 여기다 루트만 씌우면 돼. 그제? 그래서 이 직각, 직사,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팔 곱하기 루트 이십칠 이거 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근데 루트 팔이라는 것은 이 루트 이고요. 루트 이십칠은 삼 루트 삼이잖아요. 맞죠? 이 지워지니까 얘는 뭐예요? 결과적으로 삼 루트 육 해가지고 사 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삼백오 번을 해볼게요. 삼백오 번. 자, 얘가 루트 십이, 아, 삼백사 번?
삼백사 번.
음, 삼백사 번. 알았어, 삼백오 번 먼저 하고 할게요. 이 긴급재난 한번 오니까 이게, 이게 틀어지는구만, 이게. 어? 노수도 갑자기 또 화면이 안 보인다네. 어? 아, 긴급재난 문제구만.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나와 있고 또 한 변의 길이가 있으니까 나머지 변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요거를 어, 보여요. 이걸 x라고 한다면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는 거야, 희주야. 그럼 루트 십의 제곱 더하기 x제곱이 이 루트 칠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루트 십 제곱은 십이고, 자, 이 루트 칠을 제곱한다는 얘기는 이도 제곱을 하고 루트 칠도 제곱을 하는 거야. 그럼 이를 제곱하면 사고 루트 칠 제곱하면 칠이기 때문에 이십팔이죠. 따라서 x제곱은 십팔입니다.
x제곱 십팔. 그러면 x는 얼마예요? 루트 십팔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팔인데 길이가 양수니까 루트 십팔. 즉 삼 루트 이가 되겠네요. 자, 뭘 구하라냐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지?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루트 십 곱하기 삼 루트 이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 루트 이십이죠. 자, 여기서 끝나면 큰일 나. 루트 이십은 제곱수가 안에 들어가 있지? 얼마? 사가 들어가 있죠? 이가 나오겠지? 그래서 얘는 육 루트 오 이렇게 답을 해주셔야 된다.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고. 됐죠? 숙제는 그러면 삼백칠 번까지 해오는 걸로 할게요. 숙제는 삼백칠 번까지. 영훈아, 이제 괜찮냐? 안 튕기냐?
네.
어우, 왜 그래?
네.
왜 이렇게 튕겼을까? 긴급 재난 때문에 튕기나 봐, 이게. 숙제는 삼백칠 번까지. 잠깐 쉴게요. 이백오십이 번부터 삼백칠 번까지.